안녕하세요. 금요일 주식바의 유상훈입니다. 금요일 주식바는 금요일 장 마감 이후 한 주간의 증시를 간단하게 정리하는 컨텐츠입니다. 이번 주에는 매크로 이슈가 전반적으로 증시에 부정적인 영향을 주었는데요. 먼저 첫 번째 이슈는 미국 연준의 긴축 행보입니다. 브레이너드 미국 연준 부의장은 오 일 연설을 통해 인플레이션을 낮추는 것이 가장 중요한 과제이며 연속적인 금리 인상과 오월부터 긴축 정책을 시작해야 하며 필요하다면 더 강한 조치를 취할 준비가 되어 있다고 언급하였습니다. 또한 육 일 공개한 삼월 에프오엠씨 정례회의 의사록에 따르면 다수의 참석자들은 인플레이션 압력이 강해진다면 향후 한 번 이상의 오십 비피 금리 인상이 적절할 수 있다고 언급을 하였고, 또한 양적 긴축은 이르면 다음 달부터 월 백십육조 원 한도 내에서 진행되는 것에 대체로 동의한 것으로 알려지고 있습니다. 여기서 양적 긴축은 연준이 코로나십구로 인한 경기 침체를 막기 위해 국채 및 엠비에스를 매입하였는데, 이로 인해 유동성이 넘치고 물가를 자극하는 상황에서 만기가 도래하는 채권에 대해서는 재투자를 하지 않고 시장에 흘려보내는 식으로 대차대조표를 줄여나가는 계획을 의미합니다. 이런 뉴스로 인해 국내 그리고 글로벌 성장주와 기술주들은 조정을 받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두 번째 이슈는 중국 봉쇄기간 연장인데요. 중국에서는 동계올림픽 이후 코로나십구 확진자가 급속도로 증가하면서 삼월 이십팔일부터 중국 상하이의 도시 봉쇄 정책을 발표하였습니다. 기존에는 삼월 이십팔일부터 사월 일일까지 그리고 사월 일일부터 사월 오일까지 상하이를 반으로 나눠 각각 사 일간 도시 봉쇄 정책을 발표를 하였는데요. 이후 감염이 지속되면서 사 일 당분간 봉쇄를 연장하기로 입장을 바꿨습니다. 당분간 중국 정부는 제로 코로나 정책을 고수할 것으로 전망이 되면서 중국 내 생산, 물류, 운항 능력이 제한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 봉쇄 조치가 만약 한 달 이상 장기화된다면 관련 기업들이 재고 부족으로 실적에 악영향을 줄 수 있다라는 전망이 나오고 있는 상황입니다. 또한 경기 둔화 압력 때문에 중국 정부의 정책 대응이 빨라질 가능성도 있지만 이로 인해 대규모 경기 부양 정책에 나설 가능성에 대해서는 좀 부정적이다라는 전망도 나오고 있는 상황입니다.
세 번째 이슈는 항공여행 수요 급증입니다. 최근 아시아나항공이 인천 하와이 노선 운항을 재개를 했는데요. 코로나십구 이후 이십오 개월 만에 하와이 운항 재개입니다. 첫 운항편의 탑승률은 팔십 퍼센트를 달성한 것으로 전해지는데요. 최근 해외 입국 자가격리 면제로 인해 신혼여행 등 억눌려 있던 여행 수요가 급증하고 있는 것으로 나타나고 있습니다. 최근 항공업계의 중심축이 화물에서 여객으로 다시 돌아오고 있는 상황인데요. 다만 늘어나는 수요 대비 공급이 상당히 부족한 상황으로 파악이 됩니다. 이천십구 년 우리나라의 국제선 정기편 운항은 주 사천칠백칠십 편에 달했는데요. 지난달에는 사백칠 편, 이번 달에는 사백이십 편으로 코로나 이전 대비 십 퍼센트에도 못 미치는 상황입니다. 따라서 수요에 비해 공급이 부족하다 보니 항공권 가격은 계속 상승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항공수요 회복으로 국토부는 국제선 운항을 단계적으로 늘릴 계획인데요. 올해 연말 코로나십구 이전 대비 오십 퍼센트까지 운항 편수를 늘리는 것이 국토부의 목표입니다. 이런 뉴스로 인해 이번 주에는 여행주와 항공주가 상당히 긍정적인 흐름을 보였습니다. 네, 지금까지 금요일 주식바의 유상훈이었습니다. 다음 주에도 금요일 장 마감 이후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